그 다음에 이제 우리 최강욱 의원 같은 경우는 뭐 사실은 이 인터넷 뉴스에 등장이 됐습니다. 그러면 본인이 일종의 당사자가 돼버린 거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국회법은 이런 이해충돌 우려가 있는 안건 등에 대한 회피 관련 규정이 이번 올해 6월 달에 이제 이 법이 개정이 됐는데 마침 시행만 내년 5월 달입니다. 그러면 국회에서 이 법이 합의가 돼서 통과되었다면 그 정신을 살려서 본인이 오늘 회의는 오늘 이 현안 질의에는 참석하지 않는 것이 맞겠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, 만약에 참석을 계속 하시게 된다면 정말 당사자는 이 지금 공무원 중에서는 손준성 지금 검사입니다. 검사. 그 다음에 지금 거론이 되고 있는 김웅 국회의원이에요. 그럼 그런 당사자도 같이 와야 합리적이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진행을 한다면 저희들은 우리 최강욱 의원 같이 하는 거는 뭐 양해가 될지 몰라도 그렇지 않다면 최강욱 의원은 오늘 참석하지 않는 것이 저희들 판단이다. 그렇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
그 다음에 어떤 이유로 동료 의원이 법사위에 이제 같이 있는 의원이 회의에서 제척돼야 된다는 주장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, 아니 그러면 이게 사실이라는 뜻인가요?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소위 이야기하는 언론에서 보도된 그런 이제 이 손준성 검사가 국민의힘의 김웅 의원을 통해서 고발 사주를 했고, 그게 실제로 이루어졌고, 그래서 그 해당 당사자인 즉 그 고발과 연관해서 고발당해가지고 지금 최강욱 의원이 재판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게 연관돼서 이 사건이 관련자이므로 당사자이므로 이 자리에 있으면 곤란하지 않느냐라는 뜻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척하자는 말씀일 거 아닙니까? 그렇지 않다면 어떤 이유로 동료 의원이 그것도 헌법기관이 회의에 제척된다는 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? 어떤 이유로 동료 의원이 이제 회의를 같이 하지 못하겠다는 이야기는 이거는 저는 듣도 보다 못한 이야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다른 어떤 이유에도 불구하고 이게 만약에 사실로 인정하기 때문에 관련자가 이 자리에 앉아 있어서 이거는 이해관계 충돌도 되고 사실이기 때문에 라고 하지 않으신다면, 그렇게 인정하지 않으신다면 당연히 저는 빨리 본질에 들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이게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낭비할 이유가 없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 위원장님께서 빨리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